안녕하세요. 선단동 부자부동산입니다. 이번에 소개해드릴 매물은 포천시 무봉리에 위치한 110평 공장 임대 매물입니다. 보증금 2천만 원에 월 임대료 180만 원이며 2차선 도로변에 붙어있는 매물이고 서울IC에서 2.5km로 위치 너무 좋습니다. 2차선 도로에서 바로 진입 가능한 매물로 소형 물류창고로도 활용도 좋습니다. 화물 차량 진입하기 용이하여 빠른 계약 예상됩니다. 구축으로 층고가 높지 않아 2차선변이지만 저렴하게 나온 매물인 점 참고해주세요. 관심 있는 분들은 편하게 전화 문의 주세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